아야, 너무 재밌어.
분명 첫 번째 했을 때는 재미없다 하지 않았냐?
그랬나?
에이.
그거 게일걸?
내 영상으로 남아있어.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딜이 존내 약했잖아, 그땐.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못했던 건지 약했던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
아야, 첫판 했을 때. 얘 완성. 어머.
아, 킬 뺏겼어.
자, 저에게 가죽 하나 헌신해 주실 착한 사람 구합니다.
아니, 띠야, 씨발년, 이거.
어쨌다고?
가죽 하나 헌신해 주실.
이 띠야, 씨발년, 저거.
죽었네.
이거 뭐야?
어, 잡자.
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줄게.
있어.
빨리, 아!
아.
거기서 궁을 쓰면 어떡해, 씨발.
아니, 궁 쓰면 밀려나지 않아? 저거 하고 있으면 안 밀려나?
저녁이잖아, 첫날이라.
안돼. 이럴 수가.
야, 이 병신아.
아, 옛날엔 밀려났단 말이야.
언제 적이야, 씨발. 이거 패치된 지가 언젠데.
에이씨, 맛없는 거. 뭔 그
아무도 그거 안 떴냐?
아, 나 메이플 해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아 씨. 아.
왜 자꾸 나한테 왜 저래 저거?
<laughs> 성공하면 행복한 것, 실패하면 욕먹는 것.
와, 존나 세, 카티야. 아니, 째껴야 된다니까.
아!
아, 임무 말 존나 안 듣.
아, 반에 컷할 수 있었는데.
아니, 제껴야 된다고, 이 새끼야.
아, 근데 잡을 수 있을 것 같잖아.
아니, 씨발, 못 잡았잖아.
지원.
연구소 튀자.
잡을 수 있을 것 같았는걸. 연구소?
연구소, 연구소.
아니, 못 잡아.
연구소 어디야?
이 새끼. 연구. <laughs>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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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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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 <clears throat> 아직 아니구나. 씨.
병신. 어, 좋겠다.
<laughs> 일단 미스릴 얻을 생각에 싱글벙글. 어이씨, 아까 그 팀이다. 싸워? 싸워? 싸워?
아니, 아니, 아니.
싸워?
아니, 아니야.
싸워, 씨발.
아니, 미스릴 필요한데.
우리 초반 너무 약해. 키아라, 바나야라. 내가 먹고 짤까?
먹고 째자.
악한 기운이 몰리기 전에 처리해야지.
어?
이런 개새끼가.
Still fast as fuck, boy. Come get some.
가엾이 여겨주시길.
퍼덤 퍼덤.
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너가 자꾸 그러니까 어? 사람들 림평 림평 그러는 거야. 알아?
음. 아니 림평 높아요 요즘.
아 림쌤.
<laughs>
림평이 뭐 어때서.
아오 림쌤 진짜.
아우 그냥 림세 저거.
유. 어? 그럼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얻었게?
나무까지 어떻게 얻었냐고?
야 너는 로커 되어도 어떻게 트로치지 여전하냐?
이거 어떻게 얻었게?
뭔 말이야? 뭔 말이야?
저 새끼 크레딧으로 나무까지 사는데?
야 이 병신 진짜.
오오오오오오오오 예. 아 이거지.
아이 병신.
아이씨.
야 이 병신아.
그냥 벗어 버려. 왜? 뭐?
이 새끼 지금 크레딧으로 나무까지 사놓고 트러플 뽑았다고 좋아하네.
<laughs>
조용히 해. 그럴 수 있지.
아 존나 웃기네. 어?
오씨 여기 사람 개
좀
그냥 될 것 같기도?
많아.
시당하겠는데?
무시하고 와보셈.
아 무시하고 가자 그냥.
어떻게 싸워? 뒤에서도 올 것 같아.
싸워야지. 그거 오면 그때 빼고. 아니 이런 멍청이.
잉.
아 씨발 여기 몇 명 있는 거야?
놀라운 건물이야.
미쳤나봐.
좋게 몇 세기는 버텼을 게
빼? 그냥? 뺄까?
어 빼 빼 빼 빼. 더 하면 안 돼. 더 하면 안 돼.
원석이 그렇게 좋아. 뭔가?
수천 년간 공유된
들어가서 텔 타고
아이씨. 나 뭐 주문했지?
텔 타고 호텔 가죠.
나무까지 나무까지.
이 정도면 쇼핑 중독이 아닐까? 진짜? 3개 샀다 3개.
야 배달의 민족 한 달 500만 원 내야겠다 그거.
아주 그냥 VIP.
레알.
림붕이 생일 선물 고민 안 해도 되겠노? 그냥 바로 배민 쿠폰.
뭐야 생일 선물 주게?
야 우리 바지는 어떻게 조이냐?
오 저놈 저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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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놈이야. 저놈을 공격해. 저놈을 추적해. 이 녀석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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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가봐 림붕아. 아이 늦었어.
아이, 빨리 말하지. 맞춘 지가 얼마 언젠데.
어, 궁 씹었어. 이게 나야.
우리 첫판 조합을 한 번 더 해볼래?
그럴까?
아, 유키 재미없는데.
그렇대.
아, 나 뭐 샀냐?
쟤도, 쟤도.
나무 아!
야, 나무까지보단 난데.
제발 가지마!
코앞에서 나무까지 두고 나무까지 산 거보다야.
깨달은 게 좀
어, 어.
아, 좆된 거 같은데?
아니야, 여기 아무도 안 올 것 같은데? 어? 어, 왔네?
오이씨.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laughs> 야, 근데 우리 탈출 가능하지 않냐?
임붕아, 그 가만히 서 있을 시간이 없어.
응.
아니, 미니맵에서 클릭이 안 돼.
탈출, 탈출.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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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탈출.
아니?
아이, 병신아!
내려. 내가 뭐야, 살려지는데? 살려지는데? 살려지는데?
아니, 탈출하라고 그냥!
살려?
탈출하라고, 이 병신아, 탈출을 하라고.
아, 좆됐잖아! 아니, 탈출하니까. 어, 살려지는데, 이지랄. 어, 살려지는데, 이지랄. 아이, 씨발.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 살려지네, 이지랄.
살려지는데, 살려지는데.
뒤질라고, 진짜. 언제나 나는 그런 기분도. 근데 요즘 11 누가 함?
응?
야, 봐봐.
어.
아니야, 이거 내가 캐야 돼. 내가 캐야 된다고. 내가 캐야 된다고, 이 개.
<laughs>
흔들릴 시간에 뭐라도 더 잡아.
아, 줘. 나 무기야.
아. <laughs>
크레딧 내가 먹어, 씨. 아.
아니, 너 생각 썼잖아.
뭐, 이 새끼야, 뭐 어쩌라고, 뭐. 아!
하나, 둘, 터미네이트.
여기까지 안 닿나? 그래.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 그래! 이제야 좀 재밌어지네.
Hello, how are you?
승기를 손에 쥐었군.
Please help me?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
위클 있는데? 위클 보죠, 이거?
이끌 지나가. 야, 반야가 초월 주는데?
어, 템 센데?
<clears throat> 어우씨.
내가 버틸게.
와, 이거 샀는데. 아, 들켰는데?
아, 안 죽어. 아니, 파냐가 너무 세. 너무 아파. 너무 아프고 너무 강하고 너무 탄탄해. W 씨발 세 번 쳤었는데 반피 나는 게 말이 돼?
절대 리다이렌 궁을 맞지 마. 리다이렌 궁을 맞은 사람은 살릴 수 없다.
아,
난 맞아도 되지 않나? 공 키고 맞으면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맛있다.
와!
뭐야, 내가 리다이렌 궁 맞지 말랬지.
으흠. 으흠.
와, 33,000들 넣고 지기. 레전드.
한 판 늘 쳐맞고 지기.
범, 범인.